아, 오늘은요, 어제 말씀을 하다가 아, 다 하지 못해서 오늘 이어가지고 오늘 뭐 열매를 어, 많은 많은 열매를 맺으며 그죠? 유용할 것이다. 뭐요? 열매를 얻으리라. 이 부분에 대한 말씀을 오늘 계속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제 말씀하다가 시간이 쫓겨가지고 세 번째, 그들은 많은 열매를 맺으며 유용할 것이다. 이걸 하다 말았죠. 오늘은 계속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의 마지막은 뭐죠? 신앙의 열매죠. 그러니까 이 호세아는 하나님은 구원이다, 구원하다라는 의미로 했죠. 그리고 고멜은 뭐죠? 전부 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에 대해서 뭐예요? 부정한 아내인데 고멜이라는 뜻이 뭐랬죠? 고메르? 고메르. 완전한 자, 완전한 자인데 우리가 과연 이렇게 완전한 자가 됐냐, 그죠? 우리는 이스라엘 하나님과 겨울에 이긴 자, 하나님에 대해서는 우리가 뭐야? 전부 다 부정한 아내처럼 그런 관계가 우리의 신앙생활이라는 것입니다. 어제 말씀대로 아버지의 마음은요, 무조건 사랑을 해요. 무조건 사랑이죠. 무조건 다 사랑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자녀된 우리 마음은 어떻게 하라고요? 탁월한 아빠만 찾아다닌다, 그죠? 그러면 뭐죠? 맨날 불평, 불만, 상처받고 원망하는 이런 상태라는 거죠. 그런데 바로 호세아는 뭐죠? 호세아? 호세아는 바로 하나님의 구원이다. 구원, 구원이죠. 음란한 아내를 취해가지고 행음하는 자를 아내를 맞이했는데 고멜을 먹고 창녀, 창녀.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이 치고 우리가 여자인데, 여자, 고멜이 우상 숭배 창녀라는 거죠. 바로 음란한 아내, 부정한 아내. 이런데 우린 뭐하죠? 둘이 합쳐가지고 뭐예요? 많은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 과연 우리가 이렇게 열매를 맺냐는 거죠. 하나님 뭐라고 그랬죠? 바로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여호와께로 돌아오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뭐예요? 마지막에는 신앙의 열매인데 첫째는 뭐죠? 하나님 나라의 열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사십삼 절이죠. 또 영생의 열매. 요한복음 사 장 삼십육 절이죠. 성령의 열매. 갈라디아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이죠. 회개에 합당한 열매. 마태복음 삼 장 팔 절, 누가복음 삼 장 팔 절이죠. 선한 열매. 야고보서 삼 장 십칠 절, 골로새서 일 장 십 절, 빛의 열매. 에베소 오 장 구 절, 입의 열매. 잠언 십삼 장 이 절, 잠언 십팔 장 이십 절로 이십일 절, 손의 열매. 잠언 삼십일 장 삼십일 절, 의인의 열매. 잠언 십일 장 십 절, 의의 열매. 잠언 십팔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십삼 장 이 절 나오는데 <clears throat> 이렇게 우리는 많은 열매를 맺어가지고 유용하게 돼야 돼. 그 열매가 뭐냐는 거죠. 여기서는 뭐죠? 교회는 포도나무와 감람나무라고 했죠. 포도나무, 감람나무. 이 나무들은 유용한 열매를 많이 내어가지고 하나님과 사람에게 다 뭐예요? 영광을 돌린다고 했잖아요. 아니, 교회 그늘은 전부 다 그늘이에요. 그늘. 그늘이 된다 그랬죠. 그 그늘 아래 거한 자가 돌아올 거라고 그랬어요. <clears throat> 그것은 하나님의 그늘이고 하나님의 그늘이고 메시아의 그늘이라는 거죠. 신자들은 하나님의 그늘 아래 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거한 곳은 바로 하나님의 그늘이고 그들은 거기서 안전하고 편안하게 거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나 이것은 오히려 이스라엘의 그늘, 즉 교회의 그늘로 이해되는 것이 좋을 거라는 계획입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구절 보니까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뤘다 그런 말씀 나오죠. 이 교회 그늘 아래 거하는 자들은 전부 다 뭐죠? 돌아올 거라는 거죠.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보니까 그는 내 영혼을 소생할 것이다. 그들은 곡식같이 소성할 것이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백성은 곡식이나 포도주처럼 세상의 축복이 되려고 약속되고 있다는 거죠. 그는 그 백성에게 나무의 가지 같을 거라. 나무의 가지. 요한복음 십오 절 뭐죠? 나는 포도나무에 얻은 가지. 이렇게 나무와 가지 같다는 거죠. 나는 푸른 잣나무 같으니 곧 네게 그러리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푸른 잣나무 같으면은 우리도 그 뜻대로 푸르름을 드러내야 할 거 아닙니까? 중동에서는 잣나무가 심히 크고 무성해가지고 햇볕과 비를 피하게 해준다고, 해준다는 거죠. 이렇게 하나님은요, <clears throat> 모든 참여자에게 기쁨과 방어가 되게 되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들은요, 그의 보호와 세로 아래서 안전하게 거하게 되고 <clears throat> 편안히 거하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는 그들이 상황이 어, <clears throat> 용암에 따라 가지고 태양과 방패 또는 그늘과 방패 아니면 그늘과 심히 그늘과 그늘 그늘과 심히 기뻐할 거라는 거죠. 이렇게 우리에게 뭐가 필요해요? 하나님의 그늘이 아주 필요하다는 거죠. 뭐, 뭐처럼 태양과 방패같이 그늘과 방패같이 또 우리는 이걸 통해서 뭐예요? 심히 기뻐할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온갖 기후에 어, 상관은 전천후 피난처가 될 거라는 거죠.
그는 그 백성에게 나무의 뿌리가 될 거라요. 나무의, 나무의 뿌리. 나무가 뿌리가 튼실해야 잘 자라가지고 열매가 많이 맺겠죠. 네가 나로 말미암아 열매를 얻으리라. 많은 열매를 누구 때문에 얻는다고요? 하나님 때문에 얻잖아요. 하나님의 적당하게 햇빛을 주고 전부 다 하기 때문에 열매가 맺는 것이지, 그냥 매일 비가 오고 하면은 그 꽃이 수정이 안 돼가지고 열매가 맺겠습니까? 안 되잖아요. 이것을 우리가 받는 열매로 이해할 수도 있고 우리가 맺는 열매로도 이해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적당한 비와 적당한 햇빛과 모든 걸 이루어짐으로 해서 풍성한 열매가 맺었는데, 그 열매가 뭐래요? 바로 성령 열매, 회개에 합당한 열매, 선한 열매, 빛의 열매, 입의 열매, 손의 열매, 의인의 열매, 의의 열매, 하나님 나라의 열매, 영생열매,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주렁주렁 맺혀야 될 거 아니냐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은혜와 힘을 얻어가지고 우리의 의무를 이렇게 이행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어떤 의의 열매를 맺든지 간에 그 모든 칭찬은 어디로 돌려야 되나요? 하나님께로 돌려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이 아니면은 열매를 맺을 수 없잖아요. 그 모든 영광은 누구한테? 하나님께 돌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안에 역사하신 선한 것을 지향하고 행하게 하신 분은 오직 누구죠? 하나님이시기 때문인 것이요. 말씀이 있으면은 말씀을 가지고 풍성하게 해야 되고 포도나무같이 꽃과 향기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늘 아래 포도나무같이 그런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는 거죠. 나는 포도나무에 얻은 가지니 주님에게 붙어가지고 열매를 맺는 이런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그 그늘 아래 있을 때 신앙생활은 어떻게 했냐예요. 우리가 포도나무 밑에 가 있으면 뭐죠? 포도주가 주렁주렁 매달을 못해 얼마나 신나요. 그 밑에 그늘이 지어잖아요. 그늘 밑에서 포도 열매를 보면서 우리가 뭘 생각하겠다는 거죠. 그늘에 있었을 때 그 신앙생활은 어떤 생활을 했겠냐는 거죠. 우상숭배하는 신앙생활이었을까요? 내가 빛으로 나오지 않으면 그늘에 있는 신앙생활을 한 거예요. 어디? 내가 빛으로 나오지 않으면은 그늘에 있는 신앙생활밖에 안 된다는 거죠. 이것은요, 하나님을 우상으로 섬긴 것과 똑같다는 거예요. 호세아서는 바로 누구와 비교해요? 이거를 호세아와 고멜을 비교해가지고 우리에게 설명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너희는 다른 우상처럼 섬기고 있는데 그러면은 열매가 있다 없다? 열매가 없다는 거예요. 우상을 섬겼는데 무슨 열매가 맺겠느냐? 절대로 열매가 없다는 거죠. 에브라임은 요셉의 아들요 더하는 축복이 에브라, 에브라임이죠. 에프라임 열매를 맺다 두 배의 땅. 에프라임 두 배의 땅이죠. 바로 열매를 맺는 게 에브라임이에요. 더하는 복, 더하는 축복이 어떤 시기도 있다는 거죠. 우리가 열매를 아무데나 맺습니까? 하나님의 때, 하욤, 하나님의 시기를 맞이해야 열매를 맺을 거 아닙니까? 더하는 축복이 있으면은 사람들이 그냥 두지 않는다는 거죠. 에브라임은 요셉의 둘째 아들요 두 배의 축복을 받고 교만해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사람의 믿음이 없고 나면요, 아주 꼭 가면 뭐죠? 돈 있으면 되죠. 교만기가 충만하게 된다는 거죠. 어딘지 모르게 뭐예요? 우상숭배를 하게 되어 있다는 거죠. 신앙생활을 잘 한 것 같은데 그늘 아래에서 우상숭배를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럴 때 팔 절에 나는 푸른 잣나무 같으니 내로 내가 나로 말미암아 열매를 얻으리라. 이걸 우리가 명심을 해야 된다는 거죠. 열매를 어떻게 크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없으면 열매 맺겠습니까? 적당한 비와 적당한 햇볕과 모든 조건이 맞춰져야 열매가 풍성히 맺지. 푸른 잣나무 같은 거, 푸른 잣나무 같지 않으면 어떻게 열매를 맺겠냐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를 푸른 잣나무 같기 때문에 열매를 맺게 한다는 거죠. 누가? 내가 푸른 잣나무 같게 돼야만이 하나님은 나로 인해서 뭐예요? 열매를 맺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푸른 잣나무가 뭐죠? 그늘 아래 있는, 푸르지 않다. 그늘 아래도 푸르, 푸르게 되겠습니까? 햇빛이 안 들어오잖아요. 그죠? 푸른 잣나무는 항상 어디 있어야 돼요? 빛 속에 있어야 푸른 잣나무가 되잖아요. 잎이 파랗게 되잖아요. 그래야 엽록소를 다 받아서 열매를 푸르게 맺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늘 아래에 있는 것이 영양분을 받겠습니까? 햇빛을 받겠습니까? 열매를 맺겠냐는 거죠. 잣나무는 향내가 좋다고 그랬어요. 푸른 잣나무는 향기가 더욱더 많아지겠죠. 이걸 줄 수 있는 분은 누구예요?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은요, 푸른 잣나무로 향기와 열매를 맺으리라고 우리에게 결론으로 말씀했다는 거죠. 뭐로? 푸른 잣나무로 열매를 맺으리라. 이렇게 우리에게 약속했다는 거죠. 베드로전서 이 장 오 절 보니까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기쁘시게 하들 신령한 제사장들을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라 그랬어요. 될지라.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들이 거룩한 제사장이 되기를 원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교회는 죽은 것이 아니라 산자로로 이루어져야 한다는 거죠. 교회의 기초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는 산돌이야, 산돌. 산돌이라고 했잖아요. 그리스도인들은 산돌이시며 이 산돌이 신령한 집을 이루고 그들은 거룩한 제사장들이라는 거죠.
그들은요, 짐승의 피로 제사를 드리지는 않지만은 그들은 더욱 좋고 더욱 귀하게 열납될 수 있는 것을 가지고 그들은 그들이 제물을 드릴 수 있는 제단에 가지고 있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거룩히 열납될 수 있는 희생 제물을 드릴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모두 신실한 그리스도인들은 그들이 머리가 되시는 그리스도와 연결되어진 영적 생활의 원리를 그들 안에 소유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그리스도가 산돌로 일컬어지는 것처럼 그들도 향기가 있고 활기가 있고 생명이 있는 그런 돌로 일컬어지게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교회는 영적인 신령한 집이라는 거죠. 이 기호는 뭐죠? 바로 뭐가 기초예요? 그리스도가 기초라 기초, 그리스도가 기초가 된다는 거죠. 건축자는 목회자들이고 거기에 거하시는 바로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집은 견고하고 아름다우며 모든 면이 다양하며 만인에 유용해야 된다는 거죠. 교회는 그 터에 있어가지고 신령하며 그리스도가 그 교회를 이루고 있는 재료로서 거룩하며 그 집의 가구는 성령의 은혜고 교회에서의 상호관계는 하나님의 영과 믿음으로 이룩될 것이며 그 집의 용도는 신령한 역사로 영적인 희생제물을 드리는 거라는 것이 바로 교회의 터, 터 위에 세워진다는 것입니다. 뭐라고요? 교회의 터는 신령한 것이고 재료는 그리스도이고 가구는 성령의 은혜고 상호관계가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영이 믿음의 바탕이 되어야 되고 용도는 영적 희생이 제물 되어지는 것, 이것이 교회의 기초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집은 매일 이루어져요. 매일 이루어져요. 매일. 매일 이루어져요. 그냥 어제 되고 오늘 되가 아니라 매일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모든 선한 그리스도인은 거룩한 제사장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거룩한 제사장은 하나님의 영적인 희생을 제물로 드려야만 하고 또한 드리게 될 거라는 거죠. 제사를 드리는데 무엇으로 드리는가? 내가 거룩한 제사장이라면 신령한 제사를 드려야 돼 무엇으로 드려야 하겠냐는 거죠. 제사, 제사상에다가 올려놓아야 돼 무엇을 올려놓겠냐는 거예요. 열매를 올려놓아야 제사인데 무슨 열매를 올려놓아야 하겠느냐는 거죠. 우리들은요, 제사를 드리는 신령한 제사장인 거예요. 이것을 호세아서는 열매를 이야기해요. 열매.
제물이 뭐라고요? 열매를 올려놓고 제물을, 제사를 하라는 거예요. 무슨 열매? 신앙의 열매. 그죠? 이런 열매를 하라는 거죠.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보니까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 기이한 빛에 들어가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는 말씀이 나오죠. 택하신 족속이 어디 나오죠? 이사야 사십삼 장 십 절에 나오죠. 진정으로 택함받은 족속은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은 아니 신자, 그것이 택하신 족속이라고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 절에 설명하고 있지 않습니까? 왕 같은 제사장은 어디 나오죠? 출애굽기 십 장 육 절에서 인용을 했죠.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 된다. 이것이 출애굽기 십 장 육 절입니다. 그러니까 택하신 족속은 이사야 사십삼 장, 사십삼 장 십 절이고 왕 같은 제사장들이고, 그죠? 왕들은 어디요? 출애굽기 십구 장 육 절이고 여기서 다 인용을 했다는 거죠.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그죠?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려 함이라 나오죠. 십 절에 보니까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이라. 모든 신실한 그리스도인은 택하신 족속이라는 거죠. 성경에 보니까 택하시라는 것이 마흔아홉 번 나와요. 민수기 십육 장 칠 절 보니까 여호와의 택하신 자는 거룩하게 되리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에베소 일 장 삼 절 보니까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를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게 하고 흠이 없게 하려고 우리를 택했다고 나오죠. 이것이 뭐죠? 택하신 족속이라는 것입니다. 곧 그들은 모두 한 가족을 이루며 일반 세상과는 구분된 사람이고, 만일 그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선택을 받고 그의 성령에 의해서 성결되어지지 못하였다면 이룩할 수 없었던 새로운 영광, 원리, 그리고 행위의 사람이 될 수 없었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그리스도의 모든 진실한 종들은 다 뭐라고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라고 베드로전서 이제부터 설명하고 있잖아요. 그들은요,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관계에서 그리고 자기 자신들과 그들의 영적인 모든 원수에 대한 그들에게 능력에 있어서 왕 같은 존재라는 거죠. 세 번째는요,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그들이 어디에 있든 간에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를 이루고 있다는 거죠.
그들은 한 통치자 밑에 모여가지고 같은 방법과 관습에 동의하며 동일한 법에 의해 가지고 통치를 받는 하나의 국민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의 형벌이 성, 하나님께 성별되어지고 헌납되어졌으며 그의 성령에 의해 가지고 새롭게 성화되어졌으므로 거룩한 백성이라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그들이 하나님의 특별한 백성이 되면 그리스도의 종의 영광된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그리스도가 획득하고 선택하고 보호하며 기뻐하시는 백성들이라는 거예요. 모든 진실한 그리스도인들이 이 네 가지 위험은 그들이 우연히 지은 것이 아니라는 거죠. 이는 본래 그들이 처음 상태는 무서운 어둠의 상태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요, 하나님의 뜻과 섭리로 다행히 어둠에서 놀라운 빛과 기쁨, 즐거움, 그리고 번영의 상태로 부름을 받았다고 입었다고, 입었다는 거예요. 그들은 말과 행동으로 그들을 부르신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을 해야 된다는 거죠. 거룩한 제사장은 왕 같은 제사장으로 열매를 가지고 가야 하는데 어떤 자격을 가지고 가느냐, 어떤 자격을. 하나님께서는요, 긍휼히 여길 거라는 마음을 가지고 가야 되는데 호세아에서는 그 관계가 끊어졌다는 것입니다. 어떤 마음이요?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끊어졌다는 거예요. 그럼 무슨 생각으로 가야 할 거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줄 거라는 마음으로 예배를 해야 하는데 그런 마음이 없어져서는 어떻게 될까요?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긍휼을 받은 자다. 왕 같은 제사장이다. 이렇게 이런 열매를 가지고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제사를 하러 가야 된다는 거죠. 호세아 일 장 일 절 보니까 여호와께서 비로소 호세아로 말씀하시라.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음란한 아내를 취하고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행음함이라 행음함이라. 아니 어떻게 하나님이요 우리에게 뭐 뭐예요? 음란한 아내를 취하고 음란한 자식을 낳으라고 할 수 있냐는 거예요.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가지고 크게 지금 행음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는 다니긴 다니는데 내 안에 딴 우상 숭배 가지고 제대로 신앙생활 안 하고 있었는데 이것이 뭐예요? 전부 다 행음이라는 거예요. 그 자체가 우리들의 속성이라는 것입니다. 호세아는 구원인데 구원의 뜻인데 구원받지 못한 자들이 얼마나 많으냐는 거예요. 그 남편을 등장시켜가지고 구원시키겠다는 거예요.
그 당시에 세움을 입은 일련의 영광스러운 선지자들은 요엘이나 요엘, 아모스, 미가, 요나, 오바디아 그리고 이사야가 살면서 예언을 활동했던 그런 시대 아니었습니까? 그러나 호세아는 이들 중에 이스라엘의 멸망을 예언한 첫 선지자가 되었다는 거죠. 여호와의 말씀의 시작은 호세아를 통해서 시작이 되었다는 거예요. 뭐예요? 여호와의 말씀의 시작은 호세아를 통해서 시작됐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열왕기하 십사 장 이 절에 여로보암의 역사에서 여호와가 이스라엘의 이름을 도말한다고 말씀하시는 않았다는 것을 읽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나 여호와께서는요, 그 뒤에 곧 이스라엘의 이름을 천하에서 도말하시겠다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호세아는 그 말을 선포하기 시작한 첫 번째 선지자였다는 거죠. 어떤 말씀을요? 여호와께서 그 뒤에 이스라엘의 이름을 천하에서 도말하겠다. 그 말씀을 선포한 자가 누구라고요? 호세아 선지자였다는 거죠. 그러므로 다른 선지자보다 다소 먼저 이런 불쾌한 메시지를 전해는 그의 임무는 얼마나 어렵겠냐는 거예요. 그죠? 이것은 하나님이 이 백성에게 전하라고 이르신 첫 번째 메시지였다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믿음 안에 있는데 선택받은 백성인데 어떻게 이렇게 행동을 하느냐. 그죠? 이스라엘 이름을 찾아 도말하겠다. 이 말씀을 전하라고 할 때 이 호세아가 얼마나 어려움을 당했겠, 당했겠냐 거예요. 그는 그들에게 악하고 음란한 세대라고 말하라는 명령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나가서 생각해보세요. 악하고 음란한 세대라고 한다면 누구나 다 그걸 이해를 하겠습니까? 그는 이 일부터 시작하려면 안 되었다는 거죠. 이것이 창세기 일 장 이 절 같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에 있는 것 같은 똑같은 현상 아닙니까? 음란한 여인을 통해 가지고 음란한 자식을 낳는 것이 말이 되는 소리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고멜과 같은 마음이니까 음란한 자식을 낳고 있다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잘 생각해보셔야 해요. 우리의 생활이 어떤 시원한 생활인가? 우리가 과연 말씀 안에 있는가? 믿음 안에 있는가? 우리가 호세아 속에서 정말 호세아와 고멜 관계가 어떤 관계인지 우리가 정확하게만 진단을 해보자는 거죠. 이건 이 것은 말씀이 우리에게 들어와야 우리가 변화되지 변화되지 이 말이 우리에게서 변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은 단적으로 우리에게 지적했다는 거죠.
아무리 말씀을 해요. 내가 변하지 않으면은 내 안에 우상숭배나 마찬가지잖아요. 내가 변하지 않고 나면은 지금 이스라엘 이름을 처녀 도말하겠다는 말과 뭐가 달라요? 그죠? 음란한 자녀를 낳는 것과 뭐가 달라요? 교회는 다니는데 세상을 짝해가지고 세상적인 자식만 낳으면 되겠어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이 우리가 좀 귀한 말씀 깨닫고 이제 우리가 정말 호세아와 고멜 관계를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가자는 거죠. 내일은 이제 뭐예요? 바로 이스르엘 딸 로루하마, 아들 로암미, 이 관계가 어떤 관계인지 우리가 집중적으로 한번 또 잘 성찰해서 또 말씀을 들어보려고 합니다. 왜 우리가 이스라엘을 낳아야 되는지, 왜 딸을 낳는데 뭐죠? 로 루하마, 아들 낳는데 로암미, 로는 다 부정을 했죠. 그 아들을 왜 낳아야 되는지 우리가 이걸 잘 한번 내일은 또 점검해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감사합니다.